오늘은 오뚜기와 빙그레의 콜라보로 출시된 꽃게랑 컵라면을 리뷰해보겠습니다. 꽃게랑을 컵라면으로? 네, 스프는 총 분말 스프와 비법 스프 두 가지가 들어가 있는데요. 분말 스프는 음, 육개장 라면 스프의 맛이 살짝 나요. 그리고 비법 스프는 냠냠냠냠 컵라면 맛이 더 궁금해졌습니다. 빠르게 스프를 라면에 탈탈 털어주고 미리 끓여놓은 뜨거운 물을 컵라면 안쪽 라인에 맞춰서 부어줍니다. 자, 그럼 이제 자리를 옮겨서 본격적으로 맛 분석에 들어가 볼게요.
안녕하세요, 래성입니다. 제가 조합을 해야 되는데 이분들이 조합을 했어요. 지금 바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맛이 어떨지 너무 궁금하네요. 컵라면은 나무젓가락으로 먹어야죠. 오우! 자, 일단, 일단 잘 익었네요. 자, 냄새는 새우탕면? 먹어볼게요. 와, 기대된다. 음? 와, 뭐지? 이게 맛이 없는 게 아니고, 잠시만요. 음, 국물 한번 먹어볼게요. 와, 이 꽃게랑을 제가 어릴 때부터 되게 많이 먹었는데 이게 꽃게랑 맛인가? 이게 과자를 한번 먹어볼게요. 과자를 한번 먹어볼게요. 와, 이거 그냥 새우탕면인데? 새우탕면? 콜라보 잘못한 것 같은데? 맛은 있는데 꽃게랑이 아닌 것 같아요. 그냥 약간 새우탕 맛. 면치기. 깜찍하게 이런 게 들어있네. 이런 게 들어있네. 여기다가 꽃게랑 한번 넣어서 먹어볼게요. 국물 맛이 어떤가. 이거 넣어서 먹어볼게요. 여기다가. 끓는 소리 난다. 이게 더 기대돼 사실. 먹어볼게요.
아, 이거네. 이거네. 야, 꽃게, 아, 꽃게 한 세 마리 집어넣네. 기가 막힙니다. 진짜 신기하게 꽃게탕 같아요. 꽃게탕. <laughs> 이렇게 먹어야 되네. 여러분, 이게 훨씬 맛있습니다. 음, 반 말아 먹을게요. 자, 이렇게. 과자를 넣어가지고 약간 이상하다 <laughs> 생각하실 수 있는데 먹어봐야 됩니다. 먹어봐. 이, 이래야지 꽃게랑 과자를 넣어야지 진정한 꽃게랑 면이 된다는 거. 음, 음, 인제 꽃게랑이네. 인제. 음. 꽃게 한 세 마리. 음, 맛있어요. 꽃게랑 이 과자 넣기 전에 몰랐는데 과자 넣으니까 진짜 확실히 맛있어요. 그리고 게 맛도 훨씬 더 많이 나고. 음. 이건 그냥 꽃게탕이네. 음. 네, 꽃게랑 라면을 먹어봤는데 좀 평을 좀 남기자면은 살짝 꽃게 맛이 아쉬워요. 아쉽고 꽃게랑 맛도 잘 안 나고 새우탕면? 약간 요 맛이 좀 강하고 이 맛을 제대로 느끼시려면 이 꽃게랑 컵라면에다가 꽃게랑 과자를 넣어서 먹으면은 이제 기가 막히다는 거. 네, 궁금하신 분들은 먹어보세요. 아, 그리고 이거 협찬 아닙니다. 다 내돈내산입니다. <laughs> 오늘 라면 한 끼 잘 먹었습니다. 저는 다음 라면 조합으로 만날게요. 안녕.